혼동하기 쉬운 개념들 비판과 비난의 차이에 대해 명쾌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비난과 헷갈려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진 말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자부터 다르다. 비난은 한자로 쓰면 헐뜯을 비비와 나무랄 난, 난인 반면 비판을 한자로 쓰면 비평할 비비와 판단할 판판이다. 비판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대상의 옳고 그름을 가린다는 뜻이며 긍정적인 면이든 부정적인 면이든 상관없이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는 것이다. 비난의 사전적 의미인 남의 잘못이나 결점을 책잡아서 나쁘게 말함과는 거리가 멀다. 예시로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의 저서 순수 이성 비판은 순수 이성을 말 그대로 비판하는 것이지 비난하는 책이 아니며, 마찬가지로 실천 이성 비판은 실천 이성 즉 도덕을 까는 책이 아니고 판단력 비판은 판단력을 까는 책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개념. 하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비판이라고 하면 어떤 대상의 부정적인 면을 꼬집는 행위, 즉 부정적 평가로만 생각하며 비난과 비판을 유의어처럼 생각한다. 즉 비판의 탈을 쓴 비난으로 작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통 비판에 대응시키는 영단어 criticism은 좋지 못한 점에 대한 비판, 비난의 뜻으로 많이 쓰인다. 영영사전으로 보면 어떤 대상에 대한 disapproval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다. 하지만 criticism 역시 부정적인 뜻만 있는 건 아니다. 위에 언급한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힌다는 의미에 해당하는 thorough examination and judgment이란 뜻으로도 많이 쓴다. 칸트의 비판은 독일어 Kritik, 영어의 critique에 해당한다. 그래서 순수 이성 비판은 독일어로는 Kritik der reinen Vernunft, 영어로는 Critique of Pure Reason이라고 쓴다. 참고로 critique를 하는 사람, 즉 비평가는 영어로 critic이라 한다. 이에 노스텔지어, critic. 현실적으로 비판과 비난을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일단 두 단어 자체가 일상 언어에선 엄밀한 구분 없이 섞여서 쓰이며 어디까지가 비판이고 어디서부터 비난이라고 해야 할지에 대한 기준도 제각각이다. 예를 들어서 비판은 허용하지만 비난은 허용하지 않는다는 공지가 있는 인터넷 커뮤니티의 경우 그냥 이곳에서는 비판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파악하는 것이 간편하다. 어떤 합리적인 비판이라도 약간만 안 좋게 말하면 무조건 비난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도 많고 강경하게 비난하면서 자신의 말이 전부 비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이다. 인터넷을 뒤져보면 아무리 합당한 근거를 들어서 정중하게 비판해도 악성 댓글이나 어그로 따위로 취급하는 경우는 쉽게 찾아볼 수 있으며 자신에 대해 뭐라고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서도 비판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찾기 힘든 게 사실이다.
게다가 옹호하는 것이 올바른 행위라는 생각이 많이 퍼져 있어서 비판하는 걸 더 안 좋게 보는 경우가 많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선풀의 예시를 생각해보자. 하지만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는 디씨의 영향으로 인해 누구를 옹호하거나 칭찬하면 빠순 이, 쉴드충 등등으로 매도당하고 까면 모두 까기 인형, 일침, 팩트 폭력배 등등으로 미화되는 경향이 커서 욕설, 조롱, 넘겨짚기, 루머 생성 등등을 비난이 아니라 비판이라면서 자기 합리화하는 것을 더 많이 볼 수 있다. 반박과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개념이다. 반박의 정의는 어떤 의견, 주장, 논설 따위에 반대하여 말하므로 상대의 주장에 대해 반대하거나 해명하는 말로 쓰인다. 비슷한 말로 반론이 있다. 당연하지만 반박 역시 잘못된 점이 있다면 다시 반박을 할 수 있다. 주의할 점은 이렇게 계속 반박을 또다시 반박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되다 보면 서로 상대방의 주장은 무시하고 말꼬리만 잡으면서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이음으로 자신의 의견과 반박하는 대상 및 이유를 명확하게 하고 잘못된 점에 대한 비판은 받아들여야 한다. 어제 한국에서는 비판적인 사고를 상당히 아니꼽게 보는 사람이 많다는 주장이 터져 나오는데 그 이유로는 윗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게 중요한 장유유서라고도 한다. 잘못된 유교 문화 일을 기반으로 하여 독재 정권, 군대식 문화, 주입식 교육 등 비판을 근본적으로 막으려 드는 문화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인다는 주장이다. 특히 보수적인 중노년층 중에서는 비판을 권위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이 꽤나 있다. 하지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훈계하는 것 역시 내 방식이 틀렸으니 고치라는 일종의 비판인데 정작 훈, 계는 잘만 한다. 그리고 그걸 지적하면 또 화낸다. 사실 사회가 발전하기 위한 초창기에는 약간의 불만이나 의문점, 부조리가 있어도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그런 점들을 억누르는 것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기는 한다. 아무래도 초장부터 온갖 의견이 오가면 무슨 일을 시작하기가 어렵기 때문. 그러나 어느 정도 사회가 발전하고 안정기에 접어들면 그 속에 있는 여러 문제점들을 들여다보고 고쳐나가는 것이 장기적인 사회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다. 한편 젊은 층에서는 이기주의적 사고가 확대됨에 따라 자신에 대한 비판을 비난으로 받아들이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도 있다. 기성세대와 비교하면 원인은 다르지만 비판을 싫어하고 소통하지 않으려 한다는 점에서 극과 극은 통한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말에 도 귀 기울이면서 스스로 문제점을 인식하고 잘못을 인정하거나 사과하려는 태도를 갖추어야 원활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 단, 남을 존중하면서 말이다.